오늘 친구랑 산메기 잡으러 왔습니다. 여기 충북 단양에 있는 계곡인데 산메기가 나와서 오늘 낚싯대 한 대 가지고 산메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산메기 잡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랑 친구는 일단 낚싯대에 이렇게 찌를 던져서 찌를 보는 낚시로 산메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과연 오늘 산메기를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화이팅입니다. 아, 아닙니다. 오늘 메기 조과입니다. 친구랑 한 2시간 정도 찌낚시로 산메기 낚시를 했는데 한 10마리 이상 잡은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고기가 잘 나와서 재밌게 낚시를 했고, 이제 요거 손질해서 집에서 매운탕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